안녕하세요 여러분, 리오아빠입니다. 어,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팁을 하나 들고 왔어요. 저는 지금 피씨용 마크 버전 일 점 일삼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첫 번째는 kill 명령어를 이용해서 특정 대상을 제외한 모든 몹 죽이기. 그리고 두 번째는 한번 죽였다 하더라도 몹들은 다시 spawn이 됩니다. 그래서 또 여기저기 막 생겨나게 되는데 아예 영원히 안 나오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kill 명령을 사용할 텐데 어, 이렇게 kill을 치시면 뒤에 죽일 대상을 선택할 수가 있죠. 가령 어, 모든 entity, 모든 entity, 모든 자신을 포함한 모든 entity를 죽이겠다. 그러면은 이렇게 어, 골뱅이 e를 쓰면은 자신을 포함해서 다 죽어요. 근데 어, 이 골뱅이 e 안에 타입을 줘서 이렇게 특정 대상을 선택할 수가 있죠. 만약에 돼지만 죽인다 그러면 음, 이렇게 치시면 저기에 보이는 돼지만 죽겠죠. 양이나 여기 보시는 양이나 소들은 다 살아남았어요. 그죠? 그리고 사용자만 죽이겠다고 하면은 이렇게 kill 명령어 다음에 어, 골뱅이 e를 써서 모든 entity라고 표시를 해주고 그 중에 타입을 줘서 어, 이렇게 어, 플레이어, 마인크래프트, 그 다음에 콜론 플레이어를 주면은 모든 플레이어만 죽습니다. 그러니까 동물들은 다 있고 저를 포함해서 모든 플레이어만 죽게 돼요. 이렇게 되면은 음, 지금은 이 여기서 이 세계에서 저밖에 없기 때문에 어, 저만 죽었어요. 자, 그럼 어, 특정 대상만 제외하고 다 죽이고 싶다. 가령 플레이어만 남기고 모두 죽이겠다. 그러면은 kill 명령에서 역시 어, 골뱅이 e 모든 entity라고 표시를 주고 어떤 타입만을 죽일 거예요. 그런데 어, 그 같다는 표시 다음에 느낌표를 주시면은 이 뒤에 오는 대상을 제외한 모든 entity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은 어, 여기 보시면 중간에 이 느낌표가 있기 때문에 같다 표시 옆에 느낌표가 있기 때문에 이 뒤에 나오는 어, 플레이어를 제외한 모든 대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엔터를 치면은 저를 제외한, 플레이인 저를 제외한 모든 entity가 다 죽습니다. 자, 이렇게 특정 대상을 제외한 모든 entity를 죽이겠다고 하면은 어, 느낌표를 사용하면 되는데 어, 땅에 떨어진 아이템도 죽어요. 없어지는 거죠. 그런데 모든 몹은 한 번 죽더라도 결국 또 다시 spawn이 됩니다. 또 시간이 지나면 다시 어, 생성되는 거죠. 이게 아예 영원히 안 나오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우선 스켈레톤과 같은 공격형 몹은 이에스씨를 누르고 어, 설정에서 게임 난이도를 평화로움으로 하면은 더 이상 나오지 않게 되죠. 하지만 그래도 동물들은 나옵니다. 이 난이도를 어, 평화로움이든 쉬움이든 관계없이 음, 몹들이 안 나오게 하기 위해서는 어, 게임 규칙을 조정하시면 돼요. 게임 룰이라 그러는데요. 어, 이 명령은 gamerule do mob spawning 이거를 false로 이렇게 줍니다. false로 주면은, 그리고 엔터를 칠게요. 그러면은 이제 더 이상 어, 몹들이 어, spawn되지 않게 됩니다. 즉 다시 나오지 않아요. 이렇게 모든 몹이 다시 spawn되지 않게 하고 kill 명령을 이용해서 현재 있는 몹을 다 죽이면은 음, 아까 제가 작성해 놓은 게 있죠. 이게 플레이어를 제외한 모든 몹을 죽이는 거죠. 어, 그러면은 이제 한번 죽은 몹들은 다시 spawn이 안 됩니다. 동물들을 다 포함해서요. 이 kill 명령어를 어, 여러 번 해줘야 돼요. 여러 번. 이렇게 개체를 찾을 수 없습니다 나올 때까지요. 왜냐하면 슬라임과 같은 경우는 kill로 한번 죽여도 작은 것들로 나누어지면서 남아있어요. 그래서 다 죽이려면 몇 번 kill 명령을 날려줘야 합니다. 이렇게 해서 현재 이제 개체를 찾을 수 없습니다가 나오면 어, 이 세상에 이제 더 이상의 몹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동물들을 포함해서요. 그리고 영원히 나오지 않습니다. 다시 나오게 하려면 간단히 어, 아까 여기 어, gamerule 명령을 이용해서 do mob spawning을 어, true로 주시면은 음, 그러면 다시 어, 몹들이 생성되게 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고요. 리오아빠였습니다.